우리가 보는 거대한 산이 사실 거대한 나무였고 이것은 하늘나라로 오르는 계단이었는데 노아의 홍수 사건 전에 이 거대한 나무들이 잘려져 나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. 지구엔 정말 작은 나무들만 남아있는 셈이죠. 우리가 신화나 판타지로 여길 만한 이 이야기가 태고적부터 내려오고 많은 이들에게 읽혀온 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면 어떨까요? 더 열린 마음은 더 새로운 세상을 보여줍니다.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사탄의 씨앗들, 즉 네피림들을 제거하기 위한 게 하나님의 목표였었는데 이들이 이 높은 나무, 거대한 나무를 기어 올라와 생존하는 걸 막기 위해서 그 어떤 존재가 이거를 잘랐다?